저는 사회복무요원입니다. 문득 지난 영상을 만들고 생각난 것이 있습니다. 나는 왜 여기서 나는 왜 여기서 일하고 있는가? 그래서 오늘은 평범한 20대가 사회복무요원이 되어가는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17년도에 성인이 되었습니다. 성인이 되어 평범하게 대학교에 입학하였고 순조로운 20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찬찬히 설명하면서
대학생의 상징 과잠도 입고 축제도 즐기고
준비되셨어요?
즐거운 시간을 보내다 대한민국 남자라면 피해갈 수 없는 신검을 받게 됩니다. 신검의 증표인 나라사랑 카드도 받고 신검 결과 역시 저는 4급이었습니다. 원래 시력이 좋진 않았지만 4급을 받을 줄은 몰랐습니다. 그렇게 복무를 시작하기 전까지 교내 봉사단도 해보고 기타 동아리도 들어가서 처음으로 기타도 배워보고 그리고 처음으로 해외여행도 가봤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복무 신청을 하게 되었고 사회복무요원은 합격하기가 힘들다고 들었는데 선복무로 한 번에 합격했습니다. 그렇게 병무청으로부터 통지서가 오게 되었고 군 휴학과 함께 사회복무요원으로 첫 출근을 하게 되었습니다. 첫 출근 당시만 해도 답이 없었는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느새 3개월도 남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평범한 20대가 군복무를 하게 되는 과정을 한번 영상으로 제작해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회복무요원을 쉽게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회복무요원 또한 평범하고 자유로웠던 일상생활에서 벗어나 적은 시급의 월급을 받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투덜대는 건 아니고요. 그냥 20대의 사회복무요원은 이렇다 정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남은 기간 더 열심히 복무하는 사회복무요원 덕이가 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끝!